개띠 여러분, 남은 하반기 언제 돈운이 최고조에 달하는지 궁금하시죠? 십일월과 십이월 두 달 중 개띠에게 금전운이 폭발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술토와 사화, 그리고 해당 월의 기운이 만나 어떤 변화가 올까요? 십일월 금전운. 십일월은 개띠에게 성실한 노력이 인정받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의 꾸준한 업무 태도가 평가받아 승진 논의가 시작되고 신뢰도 높은 금융거래로 유리한 조건을 받지만 본격적인 보상은 십이월에 집중됩니다. 십이월 금전운. 십이월은 개띠 금전운이 폭발하는 보상의 달입니다. 한 해 동안의 성실함이 드디어 연말 성과급으로 크게 보상받고 급여 인상이나 특별 보너스까지 더해져 예상 이상의 목돈을 받습니다. 특히 십이월 하순이 절정입니다. 십일월에 꾸준히 성실하게 일하고 십이월에 확실한 보상을 받으세요. 십이월에 받는 큰 보상으로 새해를 든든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개띠 여러분, 십이월이 진짜 금전운의 달입니다. 십일월에 인정받고 십이월에 확실하게 보상받으세요.